서울 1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200m 레이스 2구요. 9번 빅브리지는 직전에 뚜렷하게 실전 변화를 보이며 1200m 첫 입상에 성공한 마필입니다. 특히나 직전에는 매끄러운 출발 이후에 밀어서 선두 외곽에 적극적으로 붙여서 레이스를 운영하였고 직선에서 스퍼트 시 날카로운 탄력을 선보이며 2차 입상에 성공. 이번에 다시금 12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앞선이 느리고 약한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출발 이후 손쉽게 유리한 포지션에서 전개가 가능하겠고 훈련 시 절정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2번 행복여전사와 8번 고스트드래곤, 10번 사련이니케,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4번 울트라망치입니다. 직전에 데뷔전에서 출발 이후 선두 인코스에서 최적의 레이스를 펼쳐갔지만 종반 현격하게 걸음이 무뎌져 입상 실패 졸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훈련 시 지구력 보강에도 만전을 기한 만큼 능력의 완성도가 확연하게 높아진 가운데 단독 선행 나서서 막판까지 악착같이 버텨낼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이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700m 레이스 2구요. 4번 바주카보이는 데뷔전에서 졸전 이후에 실전 이전째 140m 레이스에서 변화 보이며 압도적인 추입 능력 발휘하며 2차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지만 직전에는 출발 이후 4코너까지 시종 외측으로 기대며 초반 전개에서 크게 밀렸고 직선에서 뒤늦은 스퍼트로 4착에 머물렀습니다. 이로 인해서 주행심사 처분을 받았고 이번에는 악벽 순치를 위하여 기수의 부조에 강력한 순응도를 이끌어내는 TRIABIT 러깅 재갈과 망사가면 승인장구를 착용하고 출전하는 가운데 전형적인 중장거리 적성의 마필인 만큼 이번에 거리 늘려서 1700m 첫 도전에서 입상 기대치가 높겠으며 선두권 나설 마필들의 전력이 보잘것없는 가운데 직선 한발 탁월한 결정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7번 비트 영웅과 6번 PNS카, 8번 크레이지창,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2번 드래곤스케어입니다.
주행 중 내측으로 기대는 악벽 제어가 최대 관건이 되겠지만 이번에 인코스 이점에 선두권 유리한 전개 운영이 가능한 만큼 이번에 훈련 시 뚜렷하게 능력 변화가 감지되었고 강력한 승부의지 바탕으로 입상 한자리 도전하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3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200m 레이스 2구요. 토요경마의 첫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최고의 환수로 보답해드리는 정확한 한방 승부로 토요 전반장 승리를 위한 교두보를 확실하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완성가 향상되고 있는 성장세의 5등급 마필들 간의 1200m 접전 편성이고 다수의 선행마 출전으로 인해서 흐름이 매우 빠르게 진행되는 가운데 자력 입상 가능한 출전마들이 다수 포진하여서 우리가 알짜배기 배당으로 때려막을 절호의 찬스입니다. 엇비슷한 능력의 인기마들이 현장 배당판을 인기도를 분산시키면서 결정적 후착마 선정 자체가 매우 까다롭고 어려운 경주이지만 전개 이점과 승부기수의 기용, 마방의 의지까지 확인되는 상황에서 입상을 확신하고 있는 노림수 마필은 이미 결론 내려져 있습니다. 민병철이가 강력하게 노림수를 두고 있는 마필은 최근 빠른 다수의 경주에서 선두권 빠른 페이스를 경험해보았고 은근히 선두가담 스피드도 보유한 가운데 직선에서 여타의 마필들을 너끈히 이겨낼 결정력 탁월한 마필입니다. 그리하여 이제부터 보여줄 것이 너무나 많고 이번에 승부를 위한 모든 준비를 완벽하게 끝낸 관심 마필이 훈련 시 뚜렷하게 완성도 높은 모습 보이며 발주기가 열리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토요 특급 고배당 승부인 서울 3경주는 민병철의 가쿠시 마필로 팬 여러분들께 강하게 믿음을 드리면서 기필코 통쾌한 적중의 기쁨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서울 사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300m 레이스 2구요. 8번 트리스탄 왕자는 직전에 1300m 레이스에서 2선에서 전개를 기가 막히게 풀어내며 2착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1300m 출전하는 가운데 1번 선더 A1을 제외하고는 발빠른 선행마 없는 구도 속에서 게이트는 외곽을 배정받았지만 출발 이후 수월하게 2선 선입권에 자리하고 다시금 유리한 전개가 보장되었고 여전히 쾌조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1번 선더 A1과 7번 화산귀환, 10번 순간이 찬스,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4번 익스펙트입니다. 최근 연달아 발주 악벽 보이며 졸전을 펼쳤지만 훈련 시 발주 연습도 충실히 단행한 가운데 정상 발주 이후 종반 직선에서 자력으로 추입 한발 역전극을 모색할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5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400m 레이스이고요. 토요경마의 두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출발 이후 직선 구간이 가장 긴 만만치 않은 1400m 레이스이고 여기저기서 될 듯 말 듯한 마필들이 대거 출전하여서 그야말로 혼전도가 극심한 편성이며 당연히 철저하게 고배당으로 승부합니다. 출전한 마필 대다수가 입상 도전이 가능할 편성이지만 불안한 인기마가 득실거리고 있기에 우리가 때려먹을 수 있는 알짜배기 배당은 이미 보장된 경주입니다. 여기저기서 될 듯 말 듯한 마필들이 대거 출전하여서 우리가 철저하게 높은 배당으로 때려먹을 절호의 배팅 찬스입니다. 편성 자체가 터질 수밖에 없는 구도로 짜여져 있기에 고배당을 몰고 올 관심 마필을 인기도에 상관없이 축마로 놓고 승부합니다. 노림수 마필은 최근 노골적인 탐색을 하면서 걸음을 숨기고 있지만 이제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는 절호의 편성을 만났고 훈련도 충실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번에 승부를 해야만 하는 타이밍을 놓치지 않을 마필입니다. 따라서 토요 특급 고배당 승부인 서울 오경주는 현장에서 팔려나갈 어리버리 인기마들을 싹 다 걷어내고 이번에 제대로 승부 걸린 진카 마필로 엄선하여서 민병철의 가쿠시 마필로 팬 여러분들께 강하게 믿음을 드리면서 통쾌한 고배당 적중의 기쁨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서울 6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300m 레이스이고요. 4번 천구챗은 직전에 2선에서 경합성 레이스 펼치며 초중반 힘소진으로 인해서 아쉬운 4착에 머물렀지만 앞선 레이스 흐름에 구애받지 않고 전개를 자유롭게 펼쳐낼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한 만큼 직전 졸전을 만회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1번 아치러너는 모래에 민감한 반응이 있지만 출중한 뒷심을 갖춘 마필로서 이번에 모래를 피한 자리로이 위치 선점과 전개를 펼치는 조건에서는 입상 한자리 유력시 됩니다. 이번 서울 최강자는 인코스 2점 살려서 강공 선행작전이 주요할 입상 도전마입니다. 직전에 뚜렷한 회복세 보이며 입상에 성공한 9번 마파람은 연투가 충분해 보입니다. 직전에 초반 전개 꼬여서 입상 실패 졸전 펼쳤던 8번 맥스위크는 이번에 자력으로 추입 입상 기대치 가져볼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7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400m 레이스이고요. 토요경마의 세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다수의 입상 가능마가 포진한 경주로 혼전도가 높은 접전구도이지만 적중의 자신감은 물론 배당의 기대감까지 큰 경주가 되겠습니다. 앞선의 전개 상황에 상관없이 자유로운 전개를 펼칠 수 있는 마필 한두가 이번에 아니면 당분간 입상 기회가 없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 상대적으로 덜 팔리는 분위기이지만 입상의 기대치는 어느 때보다 높은 상황 속에서 이번에는 내재된 단점을 충분히 극복하며 시원스레 입상이 유력시되는 마필입니다. 현장에서는 전력 엇비슷한 인기마들이 배당판 인기도를 분산시키면서 축마 선정 자체가 매우 까다롭고 어려운 경주이지만 단거리 전개 이점과 승부기수의 기용, 마방의 의지까지 확인되는 상황에서 단 1%의 승부 회피 우려도 없기에 입상을 확신하고 있는 강축은 이미 결론 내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토요 특금 고배당 승부인 서울 7경주는 이번에 적정거리 출전에 한수위의 전력을 선보일 마필, 특히나 전개상 유리하며 특히나 승부의지 강하게 걸려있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강력한 한방으로 정확하게 적중해드리겠습니다. 서울 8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200m 레이스이고요. 3번 태평파이터는 작년 하반기에 단거리 5연속 입상의 상승세를 이어가다가 발주 악벽이 도지며 최근 주춤하고 있습니다. 직전에도 출발 시 점프하고 뛰쳐나와서 초반 전개 후미로 처졌고 지속적으로 밀어주며 중위권 가담나여 직선에서 최선 역주를 펼쳤지만 2위마와 근소한 1마신여 차이로 3착에 머물렀습니다. 이번에 훈련 시 발주 연습도 단행하였고 실전에서도 정상 발주 이후에 초중반 서두를 필요 없이 이선 외곽에서 차분하게 힘 한 배 잘된 레이스를 펼치며 직선에서 월등한 결정력 한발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1번 벌교베리타스와 10번 천행챗, 5번 엑설런트킨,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4번 한강크라운입니다. 작년 5월에 데뷔 후 단거리 연승가도를 이어갔지만 두 차례 이세마 대상 경주에서 졸전 펼친 이후 최근 두 차례 일반 편성에서도 입상 실패 실망감을 안겨주었지만 이번에 훈련 시 변화된 컨디션이 역력하고 기본기가 출중한 마필인 만큼 강력한 승부의지 바탕으로 충분히 자력 입상 가능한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국산 3등급 1200m 레이스이고요. 토요일 서울 경마의 최대 승부처 메인 승부로 준비한 레이스입니다. 직전 대비 변화된 경주 조건으로 인해서 은근히 혼전도 있는 레이스이며 고배당 때려먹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우리가 놓고 때릴 999 마필은 최근에 현장에서 꾸준하게 인기마로 부각받고도 최악의 컨디션으로 힘 한번 못 써보고 졸전을 면치 못했지만 모든 포커스를 이번 경주에 맞추어 놓고 연일 강훈련을 통하여 마방에서도 승리 타이밍이라 판단하여 강공 승부 의지를 보이고 있고 어느 때보다 충실한 준비 과정을 거치면서 이번에 입상을 위한 열의를 불태우고 있는 마필입니다. 선두 흐름에 상관없이 전개가 매우 유리해진 마필로서 최근 연속된 부진으로 이번에도 배당판 인기도에서 밀려나 있지만 직전부터 변화의 조짐을 보였고 이번에는 가장 유리한 전개를 끌어낼 수 있기에 충분히 승산이 있다는 판단을 했고 해당 마필과도 찰떨궁합인 기수가 기승하기에 적중에 대한 자신감은 넘쳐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토요 최대 메인 승부인 서울 구경주는 불안한 인기만은 가차없이 날려버리고 이번에 적정거리 출전에 최강의 전력을 선보일 마필, 특히 제대로 강승부 걸려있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999 고배당을 몰고 올 관심 마필을 강하게 추천드리며 팬 여러분들과 함께 메인 승부 적중의 기쁨을 함께 하겠습니다. 서울 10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800m 레이스 2고요. 1번 데블케이는 직전에 전개를 기가 막히게 풀어내며 장거리 1800m 레이스에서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당시 초반 선두권 두터운 흐름에서 전개가 후미로 밀려났지만 지속적으로 앞선과의 격차를 좁혀나갔고 직선에서 진로가 막힘에도 불구하고 탁월한 근성으로 2차 입상하였고 이번에 선두권이 느리고 약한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다시금 적정거리 1800m 레이스에 도전장을 던진 가운데 인코스 배정받아서 전구간 내선에서 최적의 힘한배 잘된 레이스가 보장된 만큼 유리한 경주 여건을 극대화하며 직선 한발 월등한 추입으로 입상 한자리 확실시되는 마필입니다. 후착으로는 9번 에펠탑과 8번 달콩, 6번 청군, 그리고 폭탄 배당만은 최근 각질 변경을 시도하고 있는 4번 광치기가 이번에 앞선 느린 편성의 선두권 유리한 위치에서 전개가 가능해졌고 분명 막판에 한 박자 빠르게 올려붙일 수 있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11경주입니다. 2등급 1800m 레이스 2고요. 11번 한강의 기상은 스피드와 근성을 고루 겸비한 마필로서 데뷔 초 단거리 레이스에서도 두각을 나타냈지만 지난 2월에 장거리 무대에서도 완벽한 경주 운영 능력 선보이며 1800m 레이스에서도 2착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직전에는 압도적인 인기 1위로 팔리고도 졸전을 펼쳤는데 당시 출발이 매끄럽지 못한 가운데 인코스에서 모래 맞고 전개 펼치며 다소 처졌고 직선에서 탄력이 무뎌지며 5착에 머물렀습니다. 이번에 거리 늘려 1800m 레이스에 도전하는 가운데 훈련 시 발주도 보완하였고 외곽 게이트 배정받아서 모래 피해 외선에서 전개 운영도 가능한 만큼 선두권 자유로운 전개의 이점을 바탕으로 약편성 호기를 바탕으로 입상 한자리 유력시되는 마필입니다. 후착으로는 4번 마이티칩과 3번 오래 함께하자, 9번 황금럭키, 그리고 폭탄 배당 많은 6번 타오루스킨입니다. 최근 연달아 전개 미스 범하며 졸전이었지만 이번에 1번 탑퀄러티를 제외하고는 발빠른 선행마도 없는 가운데 출발 이후 수월하게 2선에 안착하고 전구간 유리한 전개 운영이 가능해진 만큼 한결 유리해진 경주 여건을 극대화하며 최근 연속된 졸전을 일거에 만회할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